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 뉴스입니다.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프로젝트는 통일을 염원하기 위해 마련돼 총 일곱 번의 행사로 나누어 진행되는데요. 케이비에이 한국자전거연합이 제삼 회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프로젝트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일 일 케이비에이 한국자전거연합이 지난 삼월 제일 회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래 제삼 회차 행사를 열고 약 이백사십이 킬로미터 코스를 완주하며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에 진행된 삼 회 코스는 이 회 행사에서 이틀에 걸쳐 완주했던 장평부터 충주를 거쳐 상주보 인증센터까지 총 약 이백사십이 킬로미터 거리입니다. 일 일차 코스에서는 도깨비 도로를 경유해 운학재, 배재 등 충북, 강원도를 넘나들며 일곱 개의 크고 작은 산을 넘어 약 백삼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며 폭염으로 인해 급격한 체력 저하 등의 어려움을 겪었으나 차량 지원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보급으로 체력을 보충했습니다. 자외선이 강한 오후 한 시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계곡에서 첫 휴식과 남은 코스를 무사히 완주하기 위한 재정비 시간을 가졌습니다. 다음 날 이 일차에는 충주에서 상주보 인증센터, 수안보 온천 인증센터 등 안전한 국토종주 자전거길로 약 백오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.
대한반도 삼 차 장평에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이제 오늘 이 일차인데 어제 오늘 와, 어제의 날씨는 아마도 라이딩하고 싶은 생각이 없을 정도였어요. 근데 오늘은 힘은 드는데 그나마 오늘 좀 날씨가 요렇게 조금 받쳐주네요. 예, 오늘은 마지막까지 대한반도 화이팅!
이날 삼 회 행사는 일 일차의 장평부터 충북 이화령 고개를 넘어 충주까지 약 백삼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며 이 일차로 충주에서 안전한 국토종주 자전거길을 따라 상주보 인증센터까지 약 백오 킬로미터를 이동해 총 약 이백사십이 킬로미터를 완주하며 마무리됐습니다. 한편 행사는 총 칠 회에 걸쳐 누적 상승고도 만 육천삼백칠십일 미터, 총거리 천육백십삼 킬로미터를 완주할 계획이며 이어 제사 회 대한반도 평화로 자전거길 행사는 오는 칠월 중순에 개최될 예정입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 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일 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